얘좀 봐, 얘. 어? 어디에, 손이 어딨어? 어디 사연아, 아빠 손? 얘 벗겨졌어. 아빠 손? 일로 와봐, 우리 여기서 놀자. <laughs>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<laughs> 내 신발이 벗겨져 뭐 버렸어. 가자. <웃음> <웃음> 아, 이 괜찮아. 여기 이 너무 많아. 자, 가자! 어디가 <laughs> 엄마, 언니가 어깨 너고 보인다 내가 너머 보여 엄마, 언니가 훨씬 너머 보인다 왜 엄마가 이모 <이모토스트> 옷을 입고 있어? <laughs> 야, 자, 이리 와봐 자, 저기 한명 앉아 바닥에 한 명씩 아, 너무, <laughs> 뭐? 너무, 물을 많이 채우면 재밌어. 기다려 봐. 아빠 그러면 여기지 채워 어? 안 돼. 그럼 까지채워라물 엄청 많아. 너희 안 떠내려가게 더 모을게. 기다려. 아빠, 너? 너 아빠 그러면 누워도 돼? 어, 야, 이제 물 내려간다. 빨리 앉아라. 띠디디디디딩 <laughs> 디디디디디딩 <디디디디디디디디딽동딤딺앙도디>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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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앉아. 엉덩이 대고 앉아. 아니야. 안 무서워. 안 무서워. 자, 간다. 갔 묻어? 어, 이번에는 아빠 물 채우는 방법을 알았어. 앉아야 재밌지. 앉아야 재밌 야, 아빠 무릎까지 찼어. 아빠, 아빠 요 채영아, 얼라와얼라와 <laughs> 야, 자, 이제 내려 앉아, 앉아, 위험하니까 앉아, 바닥에 앉아. 위험할까요? 채미도 앉아, 위험해, 위험해, 앉아. 자, 간다. 하나, 둘, 셋. 와, <laughs> 헛파크 <laughs> <오토파크. 웃음> <laughs> 嗯，对对对。呀对对对。